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이죠. 그죠? 예, 토요일입니다. 아, 제가 이제 금요일, 어, 제가 이데일리온에서, 어, 장중, 어, 공개방송을 하고, 그죠? 또 한 번 제가 이제 많은 실망을 했는데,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제가 잘못된 부분, 그죠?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한가를 드리고 이런 거는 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에, 뭡니까? 이 백 퍼센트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제가 드린 종목을 결과론적으로 보면 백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에, 간혹, 어, 빠른 수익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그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물량을 확보하는 종목은, 어, 뭐냐면은 뭐, 뭐 한두 달 있으면 뭐 거의 결론이 다 나지 않습니까? 그죠? 빠를 때는 뭐 금방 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빨리 수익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그죠? 그것이 조금 추세가 변하면서 시간을 조금 끄는 그런 형태의 종목들이 간혹, 그죠? 한두 개 또는 두세 개가 나오거든요. 이제 요런 종목들을 그 뭡니까? 아, 그, 어, 그 유튜브를 듣다가 저, 저렇게 수익이 잘 나는데 뭐 단기적으로 이게 얼마가 나옵니다 이러면 들어갔다가 그죠? 몰빵을 쳤다든지 이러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어, 금요일 날, 그죠? 그 무료 방송에서 제 방송을 들으면서 저한테 안티를 했던, 그죠? 그 사람은 참 신기합니다. 아이디를 두 개를 만들어서 똑같은 사람이야. 그 사람이. 두 사람이, 에, 그날 그 난리를 쳤던 그 두 사람은 동일 인물이에요. 동일 인물. 동일 인물이고 이 사람은 지금도 유튜브를 듣고 있겠죠. 내가 이제 강하게 메시지를 던져나니까 이제 조용하고 있는데 저는 그 메시지 던진 대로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잘 들으시라고요. 동일 인물인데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어, 사월 달까지 가입을 한 이틀 듣고 때려치우고 조금 듣고 때려치우고를 세 번이나 한 거예요. 세 번이나. 그러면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어느 증권방송을 듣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 전문가가 틀렸으면 또 들으러 갑니까? 안 가지요. 근데 왜 그 사람은 세 번씩이나 할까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자기가 잘못됐다는 걸 인정을 하는데, 그죠? 왔을 때는 반드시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도 금방 와가지고 금방 하루 이틀 듣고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꼭 요런 종목에 물린다는 거죠. 또 그런 종목에. 제가 이제 몰빵을 한다거나 갑자기 막 상한가가 막 나오니까 또 이 종목도 이런 줄 알고 그렇게 막 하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왜 세 번씩이나 들어갔다 나갔다를 그 짧은 시간에 몇 개월 안 되는, 그죠? 삼, 사 개월 되는 동안에 그렇게 할까요? 그죠? 그리고 자기의 잘못을 모르고, 그죠? 제가 요렇게 요렇게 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은 저의 아바타가 돼야 됩니다. 아바타가. 음. 근데 에, 뭡니까? 아, 그 제 방송을 예, 참 신기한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보면은 어, 여러분들 뭐 그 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텔도 우리나라의 명품 호텔은, 그죠? 그 호텔 직원들이, 이 보통 보면 호텔에 가시는 분들이 또 진상이 많다고요. 보면은 또 이렇게 뭐 갑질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 사람들은 이 호텔에서도 블랙리스트에 딱 이렇게 올려놔면은 그것이 이제 여러 번 되면은 돈이 있어도 그 호텔에 가서 잠을 못 잡니다. 그런 호텔도 있습니다. 고급 명품 호텔은. 저는 제 방송이 나는 명품 방송이라고 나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보면은 그는 자격이 되지 않은, 않은 사람들이 왔을 때는 꼭 그런 종목을 잡더라 이거죠. 신기하죠. 또는 뭡니까? 욕심을 많이 부려서 그런 종목을 들고 있으면 어떻냐면은 잘 안 가요, 종목이. 너무나 신기하죠. 그게 뭔지 모르는 어, 저에게는 무슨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에너지가. 또 그런 사람들이 싹 솎아놓고 나면은 막 종목들이 불 솟듯이 막 하루에 상한가가 세 개도 나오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건 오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신기하다고 하는 거예요. 신기하다. 그죠? 누군가가 저렇게 이제 난리를 치고 뭐 물량을 확보해서 했는데 견디지 못하고 몰빵을 해가지고 그, 그 사람이 뭐 난리를 치면 그 사람 나오고 나면 다음날 상한가가 뻥 치는 거예요. 예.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런 에너지를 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왜? 정직하게 살거나. 그죠? 제가 아는 어떤 어, 분은 정말 억울한 누명을 가지고 어, 옥고를 치른, 예, 그런 분이 있었는데, 예, 정말 그분도 에너지가 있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자기에게 그런 어떤 누명을 씌웠던 사람이 어, 손 하나 안 대고 그냥 뭡니까? 사고로 이렇게 돌아가신 그런 여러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공개방송에서도 강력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는 뭐냐면은, 어, 그럴 수가 있을 수가 있다. 왜? 나도 모르는 그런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나 역시도 어떠냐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그죠? 여러분들에게 뭐 사기를 치려고 뭐 뭡니까? 덩치려고 하거나 이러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제가 다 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신은 너무나 정직한 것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나한테 그런 에너지를 줬을 때는 나 역시도 뭡니까? 그렇게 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이 항상 바르게 해야 되고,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죠?
제가 부당하게, 여러분들도 뭐 이런 우리 이 이데일리온 사이트도 작은 사이트가 절대 아닙니다. 예. 많은 제의가 오겠죠. 유혹의 손길이. 저는 만약에 그런 것들을 제가 이천오 년도부터 나는 그런 어떤, 어, 손길들을, 어, 나한테 유혹이 왔지만 저는 뭡니까? 꿋꿋하게 지금 이, 이 자리까지 내 스스로 바르게 해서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내가 그런 어떤 유혹들을 다 그했다면 벌써 <laughs> 빌딩 짓고 빌딩을 지었거나 아니면 콩밥을 먹으러 갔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부로 자꾸 안티를 하려고 하지 말라. 그죠? 제가 이, 그 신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 확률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만히 있으면 백 퍼센트예요. 제 종목은. 그러면 단기적으로 그 정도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승률이 나온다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참 신기하다. 그죠? 이렇게 오셨을 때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욕심을 많이 가지고 이러신 분들은 보면은 그런 종목을 했을 때 절대 그게 안 된다. 그랬을 때 제가 한번 뒤돌아봐라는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처음에 우리 그 유튜브를 듣고 오신 분들이 똑같아요. 막 욕심을 부리고 이렇게 했는데, 에, 물론 이제 그분도, 어, 방송을 조금 듣다가 나가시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탁 전화를 해보니까 너무나 순수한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내가 좀 도와드리겠다. 막 제가 좋은 에너지를 탁 주니까 엄청나게 수익이 갑자기 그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막 이렇게 뭡니까? 상승을 하고 하면서 엄청난 좋은, 어, 결과를 가지신 분이 있습니다. 이게 또 실화입니다. 팩트입니다. 팩트. 음, 내가 여기서 누구라고 얘기하면은 또 실명을 거하면 그러니까. 자, 그러면 제가 실수하는 실수가 실수가 아니라 시장이 이렇게 바뀌면서, 어, 여러분들이 그 뭡니까? 어, 금방 상한가 가는 것도 있지만 갑자기 상한가를 안 가서 이렇게 추세가 되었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그 순간 괴로웠던 제 패턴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두 개, 재수 좋으면 두세 개 이렇게 물릴 수 있는 패턴의 유형을 지나온 종목들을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차트 한번 보시고요. 자, 차트 보입니까? 자, 예를 들자면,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영흥철강 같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영흥철강이 이 첫 번째 내가 이 라인에서 들고 나올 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종목이 이렇게 들고 나올 때는 여기서 상한가를 치게 되면은 급등이 됩니다. 급등이 나오게 되거든요. 물론 제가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이 잡아서 좀 물렸습니다. 한 뭐 백 원 정도 이렇게 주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종목은 갈 수 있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이 상한가를 들어갈 때 대응을 하지 않으셨다면 그날도 충분히 수익 구조를 내고 나올 수 있었는데 제가 상한가를 봅시다 해서 후장에 밀렸거든요. 그래서 상한가가 못 들어가고 난 그 이후에도 내가 가지고 계시면 된다. 그러나 돈이 없는 분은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된다. 시간이 다소 조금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렇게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고 난 다음에 거의 또 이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상승을 해서 여기에서 뭐, 어, 뭐 천삼백 원, 천사백 원 가지고 있던 분들이 여기에서 천육백 원, 천칠백 원까지 상승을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물론 보십시오. 딱 제가 기다리라고 하면 한 달 정도만 기다리면은 충분히 팔 수 있는 자리를 줬습니다. 그래도, 그런데 제가 어떠냐면 아까워서 다시 여기 천삼백 원, 천사백 원에 다시 공략을 시키고 천팔백 원대 요 양일간 이틀간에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사실 이 영흥칠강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파동을 보면은 이게 이제 상승의 초입이지 파동이 다 끝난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날 금요일날 안태한 그분이 뭐냐면 내가 여기서 천육백 원대 조금만 한번 사봐라. 여기서 가면은 조금 더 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밀린다면 요렇게 될 수가 있다. 그래, 그렇다면 어떻느냐? 물량을 많이 샀다면 대응을 해야 된다. 내가 여기서 조금 천삼백 원, 천사백 원은 많이 사도 되지만 천육백 원대를 일단 사서 추이를 보면서 이것이 치고 나갈 때는 강하게 하지만 일단 뭐 한 천주 정도 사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이제 이게 목표가가 대충 얼마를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잔뜩 욕심을 부렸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보세요. 제가 여기서 보세요. 천육백 원에 사고 그날 또 천육백팔십 원까지도 여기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기준을 잡아보라는 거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는 또 뭡니까? 매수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천육백 원에 사서 천오백 원이면 백 원 정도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파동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죠? 이 파동의 원리를 모르니까 무조건 이렇게 되면 죽는 줄 아는 거예요. 참 신기하다라는 거죠. 또 한 종목을 보면은 결국에는 뭡니까? 여기에 잡아도 천팔백 원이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올라오죠. 제 종목이 다 그렇습니다. 또 한 장, 한 종목을 보면은 라이온켐텍 같은 경우도 이것도 제가 그랬거든요. 이건 주당 천 원을 먹을 수가 있다. 여기에서 상승, 이 상한가가 치고 나면 이것도 아침에 시, 이 종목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좋고 그래서 어, 몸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앞으로의 어떤 전망치를 보고 그날 아침에 눈 깜짝할 사이에 육, 칠 분 만에 상한가를 쳤습니다. 제가 이날도 분명히 이제 회원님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상한가의 원리에 의해서 어, 이렇게 세 박자에서는 반드시 갈 자리가 나올 수가 있다 이랬는데 뭡니까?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패턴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 패턴이 뭐냐면은 이 아프리카티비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아프리카tv 여기에서 이만 천 원대 이렇게 사셔서 이만 삼천 원 정도 이렇게 가도 이천 원 가도 뭐 천 원 드시고 싶으신 분은 드시고 아니신 분은 가만히 가지고 있어도 괜찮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밀렸거든요. 이렇게 밀려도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가만히 있어도 된다. 이거는 이는 라이온 캠텍과 비슷한 실적으로 갈 수 있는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얼마냐면은 지금 삼만 사천 원까지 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예, 추천을 해서 자, 카메라 한번 잡아주시고요.
추천을 해서 저런 종목들이 간혹 있는데, 보통 보면 안티하시는 분들이 앞에서 계속 상한가가 나오, 나오니까 저런 종목이 있을 때마다 어떠냐면은 그 제가 보고 있는 기준의 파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죠? 막 뭡니까, 자신의 어떤 그 어 뭡니까, 과다한 베팅, 그죠? 이런 거에는 한 번도 어 생각하지를 않고 막 막무가내로 덤벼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유튜브를 보시고 많이 문의하시고 오시는데, 항상 이 비중 조절이라는 거, 그죠? 저런 종목에 한두 종목 재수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듣고 여러분들은 오셨을 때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립니다. 이거는 이러니까 많이 하시면 안 되고, 저의 아바타가 되었을 때, 그죠? 여러분들은 삼십억을 벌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고, 금요일날 그렇게 안티했던 그런 사람과 같은 추한 모습은 보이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